의장이 십이월 구일 나경원 의원의 무제한 토론을 제지한 것은 국회법에 따라 합당한 조치입니다. 속기록에서도, 속기록에서도 확인되지만 나경원 의원은 자세히 들어보세요. 제가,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이 안건에 대해 송언석 의원 등 백칠 인으로부터 무제한 토론 요구서가 제출되었으므로 국회법 제백육 조의 이 제일 항에 따라 무제한 토론을 실시하겠습니다. 무제한 토론 실시에 앞서서 엊그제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 많은, 아, 비판이 있었기 때문에 이에 관해서 국회의장의, 어, 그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째, 국회법이 정한 무제한 토론은 시간에 제한이 없다는 것이고 의제는 국회법의 제한을 받습니다. 국회법 제백육 조의 이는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토론을, 국회법 제백이 조의 이 조는 의제와 관계없거나 허가받은 성질이 다른 발언을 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규정이 지켜지지 않을 때 의장은 국회법 잘 들어보세요. 국회법 제백사십오 조에 따라 경고나 제재를 할 수 있습니다. 무제한 토론은 소수당의 발언권을 보장하는 중요한 수단이고 의장도 그 취지에 공감합니다. 무제한 토론을 가르쳐 합법적 의사진행 방해라고 합니다. 합법적, 즉 국회법이 정한 규칙에 따라서만 무제한 토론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둘째, 의장이 십이월 구일 나경원 의원의 무제한 토론을 제지한 것은 국회법에 따라 합당한 조치입니다. 속기록에서도, 속기록에서도 확인되지만 나경원 의원은 자세히 들어보세요. 제가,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속기록에서도 확인되지만 나경원 의원은 무제한 토론이 시작되는 열여섯 시 이십칠 분경 가맹사업법에 대해서는 찬성하는데 민주당의 팔 대 악법의 철회를 요구하기 위해 필리버스터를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작심하고 의제 외 발언을 하겠다고 선언하고 시작했습니다. 이를 그대로 두고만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의장에게 국회법 위반 행위를 눈감으라고 요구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셋째, 의장의 조치는 과거 사례에 비해서도 온당합니다. 과거에도 무제한 토론 중에 의제를 벗어나는 경우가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이에 대해 전임 의장단이 여러 차례 경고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동안 의장의 회의 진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른 점은 과거에는 의장이 의제에 맞는 토론을 요청하면 발언하는 의원이 원만한 의사 진행에 협조했지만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시작부터 국회법을 지키지 않겠다고 선언까지 하고 의장의 요청을 거부한 것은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에 대한 의장의 조치를 권한남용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온당치 않습니다. 의장은 긴급한 비상계엄 상황에도 국회법에 따른 절차를 목숨처럼 지켰습니다. 국회법은 기본이고 기본을 지키는 것은 본분입니다. 어떤 주장이나 행동도 본분에서 벗어나서, 벗어나지 않아야 정당성을 갖게 됩니다. 여야 의원님 모두 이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께서는 민의의 전당인 국회가 유지되기 위해서 최소한의 합의이자 규정인 국회법이 준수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계십니다. 의장이 무제한 토론과 관련하여 국회법을 여러 번 검토하고 종합하여 기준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국회법에서, 국회에서 국회법을 지키는 것은 기본이고 국회의원은 국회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국민께서 엄정한 눈으로 국회의원들의 국회법 준수를 지켜볼 것입니다. 국민들께서 보고 계십니다. 이상입니다. 국회법 제백육 조의 이 제사 항에 따라 무제한 토론을 실시하는 본회의는 토론 종결 선포 전까지 산회하지 아니하고 회의를 계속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무제한 토론 중에는 자정이 경과하여도 차수를 변경하지 아니하고 계속 본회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국회법 제백육 조의 이 제삼 항에 따라 의원 한 분당 일 회에 한정하여 무제한 토론을 하실 수 있으며 같은 조 제육 항 및 제칠 항에 따라 더 이상 토론할 의원이 없거나 무제한 토론 종결 동의가 가결되면 무제한 토론의 종결을 선포하고 해당 안건은 지체 없이 표결하게 됩니다. 그러면 무제한 토론을 실시하겠습니다.